부활절을 이렇게 좀 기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참 잘 오셨고요. 오늘 아침 6시에는 중앙침례교회당에서 우리 지역 클리블랜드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모여서 연합 예배를 같이 드렸습니다. 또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오셔서 부활절 아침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어른들은 아마 기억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전에 한국에서는 부활절이 되면은 꽤 뭐랄까요, 좀 이거 오늘이 부활절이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피부로 느낄 정도로 교회가 그렇게 부활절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우선 대표적으로 제 기억으로는 부활절이 되면 교회 여성도님들께서 흰색 한복 이렇게 입고 오셨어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를 처음 나온 사람인지라 깜짝 놀랐죠. 한국에서 하얀색 옷은 그때 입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전부 다 어머니들이 하얀색 옷을 입고 오셨을까? 혹시 누가 어떻게 되셨나? <laughs> 깜짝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부활절을 상징하는 하얀색 옷으로 깨끗하게, 옛날 한복은 또 한번 옷을 입으려면은 부지런히 다림질도 하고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정성껏 준비를 해서 부활절 예배에 참석하는 모습을 보곤 했었습니다. 정말 부활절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맞이를 하셨습니다. 또 부활절을 앞두고 있는 한 주간을 우리는 이제 고난주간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영어권에 와보니까 이게 동양적 정서하고 이게 좀 서양적 정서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하는 것을 저는 이름을 가지고 좀 느끼는데요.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저녁에 드렸던 예배, 이 예배를 한국에서는 오랫동안 이렇게 불렀습니다. 정사 예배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게 이제 어려운 말이죠. 정은 못이라는 뜻입니다. 못, 정자를 쓰면 압정, 앞핀, 우리가 이런 말을 쓰잖아요. 눌러서 박는 못을 압정이라고 부르거든요. 정, 못입니다. 못. 사는 죽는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하는 예배, 그런 뜻에서 정사 예배 이렇게 불렀습니다. 굉장히 좀 무겁죠. 예수님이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으심을. 그리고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는 정말 슬프게 보냈습니다. 금식도 하시고 모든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들을 다 절제하고 끊고, 그리고 괜히 또 웃어도 되는데 웃으면 또 큰일 나는 줄 알고 웃지도 않고 아주 심각하게 한 주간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고난주간을.
그러다 보니까 부활절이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laughs> 일주일 동안 웃지도 못하지요. 음식도 맛있는 거 못 봤지요. 웃으면 복이 와요. TV도 못 봤지요. 그러다가 이제 주일 아침이 탁 되니까 모든 그런 불편했던 거, 힘들었던 것을 다 이제 벗어버리고 부활절 아침이 되면 정말 기쁘게 예배도 드리고 또 부활절에 오면 음식도 교회에서 잘 준비를 해서 맛있게 식사도 나누고, 그래서 부활절이 교회의 큰 잔치였습니다. 정말 잔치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부활절이 예전만큼 그렇게 교회 잔치처럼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워낙 우리가 평소에 잔치처럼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 평소 주일 예배가 늘 잔치고 축제고 하다 보니까 부활절, 성탄절이라고 해서 뭐 특별히 더 뭐 잔치스럽게 축제스럽게 할 이유가 없어서 그러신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laughs> 그래도 부활절인데 오늘이 부활절인데 좀 우리가 좀 이 부활절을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좀 그렇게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차세대 교육팀에서 이렇게 부활절 예배를 위해서 어린아이들이 찬양으로 또 이렇게 또 벨 연주로 우리 대청은 참 저렇게 참 열심히 잘 준비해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청년들이 우리 교회 청년이라는 게 저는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I'm so proud of you guys today. 정말 정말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박수 한번 해줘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예, 정말 오늘 뭐 제가 설교를 짧게 해도 될 만큼 아주 강력한 그런 메시지로 우리에게 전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갈수록 교회가 부활절을 그렇게 기뻐하거나 기념하지를 않는 것 같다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그런데 오히려 여러분, 일반 사회는 부활절을 굉장히 크게 떠들썩하게 준비를 하지요. 당장 쇼핑몰만 가봐도 부활절을 앞둔 한 달 정도는 계속해서 부활절을 주제로 한 여러 이벤트들을 합니다. 빅 세일도 하고요. 초콜릿도 팔고 달걀도 팔고 뭐 또 rabbit은 왜 갑자기 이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내일 아침에 백악관 그 잔디밭에서 아주 큰 행사하는 거 아시죠? 예, 이게 140년 된 전통입니다. 대통령이 살고 있는 백악관 뜰에서 아이들과 부모들이 함께 다 참여해서 Easter egg roll이라 그러죠. 부활절 달걀 굴리기 이벤트를 합니다. 해마다 합니다. 해마다. 140년 된 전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도네이션을 하고 fundraising을 해서 그 돈으로 또 여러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이런 행사를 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사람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큰 행사를 해마다 하고 있습니다. 사회는 이렇게 부활절을 크게 기념하고 떠들썩하게 생각을 하는데 정작 우리가 부활절을 그렇게 좀 싱숭생숭하게 보내는 것 같다는 느낌이 참 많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절인데 우리가 이 부활절을 기념하고 축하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부활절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걸까요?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11장에서 예수님과 마르다가 나눈 이 대화를 유심히 좀 읽었습니다. 근데 이 대화 속에 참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 있는 내용을 저 나름대로 좀 발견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여러분 이 줄거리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나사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납니다. 나사로에게는 마르다와 마리아라고 하는 두 자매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 세 남매가 함께 살다가 나사로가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라버니 나사로가 세상을 떠나게 될 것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알렸습니다. 예수님, 우리 오빠가 아마 곧 세상을 떠날 것 같습니다. 와서 좀 이렇게 좀 살펴봐 달라는 그런 부탁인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가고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시던 사역을 계속 하시고 그리고 다 마친 다음에 나사로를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그때 나사로는 이미 세상을 떠났죠. 많은 사람들이 죽은 나사로를 그리고 그 나사로를 잃은 그의 두 자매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문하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은 바로 그 장면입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다. 근데 그 자리에 예수님도 오셨습니다. 마치 우리가 가족이 세상을 떠나고 나면 이렇게 문상객들이 찾아오듯이 바로 그 시간에 여러 사람들이 마리아와 마르다를 위문하러 온 그 시간에 예수님도 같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발견한 마르다가 너무 반갑고 또 한편으로는 좀 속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예수님께 인사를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 오셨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지도 모르는데요. 그런 자기의 마음을 예수님께 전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저는 지금이라도 아니, 만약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뭔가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또 이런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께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마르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마르다야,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대답을 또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 저도 그건 알아요.
마지막 날에, 이 세상 마지막 날에, 그래서 세상을 떠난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에서 부활하는 그날이 되면 그때는 우리 오라버니도 우리 오빠도 살아날 것을 제가 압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아는 부활이지요. 부활이란 우리가 세상을 떠나지만 언젠가 죽겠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세상의 모든 역사를 이제는 심판하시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바로 그 시간에, 그 순간에 우리도 다시 부활한다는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는 부활 신앙의 핵심이지요. 우리가 다 그것을 알아요. 그리고 그걸 믿지요. 마르다도 그거는 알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예수님, 마지막 날에 우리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 그건 저도 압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마르다의 얘기를 들으시고 난 다음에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바로 25절과 26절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르다가 예수님, 우리 오라버니가 마지막 날, 이 세상 마지막 날에는 다시 살아날 것을 저도 압니다. 그건 저는 믿어요. 그렇게 말을 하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은 내가 부활이요 생명인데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건 뭐죠? 마르다가 얘기한 바로 그거죠. 우리가 죽어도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다고 하는 이 믿음, 이 얘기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그게 뭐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되물으셨어요. 마르다가 우리 오빠가 마지막 날에 살아날 것을 제가 압니다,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 인정해 주셨어요. 그래, 마지막 날에 모든 세상을 떠난 사람들은 다시 살아날 거다. 그런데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영원히 산다는 것을 네가 그것을 아느냐, 믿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주여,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물으신 이 두 번째 문장을 좀 주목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의미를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여러분, 정말 살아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안 죽습니까? 그럴까요? 우리 다 살아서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영원히 안 죽습니까? 죽죠. 당연히 죽습니다. 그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통곡을 하는 그 현장 속에 예수님도 들어가셔서 함께 우시고 난 다음에 그 나사로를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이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러자 죽음 속에 있던, 무덤 속에 있던 나사로가 그대로 걸어 나오는 일이 있었어요. 그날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실제로 살아났어요, 나사로가. 근데 그 나사로는 그 다음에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모르세요? 혹시 주변에 나사로 형님 알고 계신 분 계세요? 아직까지? 아마 세상을 떠나셨을 거예요. 그죠? 뭐 몇 년을 사셨는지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 아마 나사로가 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기적 같은 일을 경험했으나 그 나사로 분명히 죽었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이 말씀은 무슨 얘기일까요? 죽었던 나사로를 살렸지만 그 나사로도 결국에는 죽습니다. 우리도 살아서 예수님을 믿지만 결국 우리도 세상을 떠날 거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아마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의미의 영원이라고 하는 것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영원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영원은 뭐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은 뭐죠? 말 그대로 끝까지 한 번도 끊어지지 않고 지금부터, 그죠? 끝까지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그죠? 뭐 언제까지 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가 생각하는 영원은 그런 거죠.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원은 뭘까요? 뭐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데 어떻게 그걸 알겠습니까? 많은. 그죠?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데 어떻게 무슨 영원이 뭐 어떻다고 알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영원이라고 하는 이 시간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께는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뭐 과학을 잘 모르긴 하지만 가끔 우주, 천체, 뭐 이런 그 글이나 혹은 그런 영상 이런 것을 보면 야, 정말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아요. 최근에 세상을 떠난 그 스티브 호킹 박사님이 그 현대 물리학의 가장 앞선 분이라고들 말하잖아요. 그분이 그 뉴턴 이후에 그리고 아인슈타인 이후에 가장 뛰어난 물리학자로서 우주의 비밀을 막 이렇게 캐고 그러셨잖아요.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 과학자들이 풀어내는 우주의 질서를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얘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빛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빛. 눈 깜짝할 사이에 빛이 어디까지 갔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죠? 그냥 우리가 초등학교 때 들었던 얘기는 빛의 속도는 1초에 지구를 뭐 7바퀴 반을 돈대나? 뭐 그런다 그러죠? 그건 들어보셨죠? 제발 좀 모른 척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다 아시는 얘기를 제가 할 때는. 근데 여러분 1초에 7바퀴 반을 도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 눈으로. 아니, 내 눈앞에서 화살 하나 싹 지나가는 것도 우리는 못 봐요. 그죠? 그런 우리의 눈을, 이 시력을 가지고 일주일 지구를 7바퀴 반을 도는 그 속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런 것이 있다고 믿어요. 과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 우리가 생각하는 공간, 이것이 우리의 그 아주 지극히 제한되어 있는 우리 수준에서의 얘기지, 이 수준을 조금만 넘어가도요, 어마어마한 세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도 그렇게 나오지만 정말 한 점 같을 거라고요. 근데 그 한 점을 우리는 영원이라고 불러요. 그럼 그 한 점에는 얼마나 많은 또 다른 시간들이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너가 무릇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는 이 영원이 적어도 우리가 생각하는 영원하고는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영원이 어쩌면 더 맞을지도 몰라요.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혼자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저는 어떤 이렇게 주석이나 어떤 이 목사님들의 설교에서도 이런 설명을 본 적이 없으나, 그래서 혹시 저의 이 설명이 혹시 잘못되면은 이단이 될 가능성도 없지는 않으나 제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안을 밝혀주고 있는 이 빛 있잖아요. 빛. 형광등도 있고 또 이렇게 전등도 있고 할로겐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형광등 같은 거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데 불이 계속 켜져 있잖아요, 지금. 그죠? 우리 스위치를 내리면 꺼지지만 스위치를 올려놓으면 계속 켜져 있잖아요, 불이. 그리고 우리는 계속 빛이 지금 비추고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가 어디 읽어보니까요, 형광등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그러더라고요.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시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요, 빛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대요. 근데 우리 그걸 몰라요. 너무 빠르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마치 계속 비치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은 어마어마한 속도로 빛이 지금 꺼졌다가 밝혀졌다 꺼졌다 밝혀졌다 그러는데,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지금 계속 비친다고 생각하는 이 속에 수많은 단락들이, 조각들이 있는 거예요. 수많은 조각들이. 근데 그게 너무 빠르니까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저는 영원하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으니까요. 근데 영원한 우리의 인생에 순간순간으로 어떤 조각과 단절들이 생겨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언젠가 세상을 떠나면 순간적으로 우리는 내 인생이 중단됐다, 단절이 됐다고 느끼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숨을 거두는 순간에, 눈을 감는 순간에 아, 이제는 끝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저는 혼자 가끔 그런 상상을 합니다. 제가 병이 들었거나 혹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정말 이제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 그때 내가 내 눈을 감을 때, 그때 내 느낌이 어떨까? 제가 그런 생각을 가끔 해봐요. 언젠가는 올 거니까요, 그 시간이. 눈을 감는데요, 깜깜해지겠죠. 굉장히 두려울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목회자지만, 제가 아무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만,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가 눈을 감는데 내 앞에 모든 것이 사라지고 이제는 칠흑 같은 어두움이 내 앞에 다가온다는 이 생각을 하는 순간 굉장히 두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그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순간을 피할 수는 없어요. 단절이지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저는 그 다음을 기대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눈을 감는 순간 내 앞에 칠흑 같은 어둠이 찾아오고 내 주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떠나고 내가 사랑했던 나의 가족과 나의 친구와 내 성도들을 더 이상 내가 만날 수 없는 그 내 인생의 마지막 단절이라고 하는 순간 내게 찾아오지만 저는 그 다음도 있는 것을 알아요. 그 어둠 뒤에 영광의 주님께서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보좌로 나를 인도해 가실 그 주님을 저는 믿고 기다립니다. 그 소망이 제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죽음을 초월했다고 말할 수는 없으나 죽음을 그렇게 겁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고 하는 것은 어쩌면 그런 의미가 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인생에 수많은 단절들이 올 겁니다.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이, 지금 내가 씨름하고 있는 이 문제가 우리 생각에는 내 인생을 마치 단절시켜 놓는 것처럼, 내 인생을 마치 중단시켜 놓는 것처럼, 더 이상 내 인생에 희망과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나를 사로잡는 것 같은 그런 느낌과 좌절과 절망과 아픔으로 다가올 때가 있을 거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그 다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다음을 기대합니다. 내 인생에 찾아온 나의 단절과 나의 상실과 어쩌면 나의 죽음과 같은 고통 다음에도 하나님은 나를 다시 세우신다. 나를 다시 일으키신다. 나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이 다시 나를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부활의 믿음이라고. 이것이 부활의 신앙이라고. 제가 만약 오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있었다면 이런 예를 하나 들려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오늘 아이들이 가버려가지고요, 그 예화를 쓸 기회가 없어져 버렸는데, 그런데 또 보니까 우리 유스그룹 친구들이 좀 남아있네요. 그래서 오늘까지 지금 목사님 설교를 얼마나 이해했는지 모르겠지만 현민이와 세연이와 그리고 하경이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하경이 뭐 제일 좋아해요? 먹는 것 중에서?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아요. 짜장면! 오케이, 짜장면. 콜럼버스에 있는 유명한 짜장면집 갔어요. 아빠랑 같이. 2시간 반을 운전해 갔어요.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 이틀을 굶었어요. 짜장면 한 그릇 먹으려고. 주문을 했어요. 그것도 꽃배기로 시켰어요. 야, 그 위에다가 그냥 계란 프라이도 다 해서 나오고 말이죠. 오이도 착착착 썰어서 나오고, 보기만 해도 그냥 군침이 나왔어요. 짜장면을 딱 이제 한 그릇 먹으려고 하는 순간 아빠가 일어서면서 테이블을 살짝 건드렸는데요. 그 짜장면이 그냥 바닥에 확 떨어져 버렸어요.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해야 돼요. 기분 안 좋죠? 어느 정도로 안 좋아요? 엄청 안 좋아요. 예. 아빠하고 나하고 나이만 같았으면 뭐 그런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충분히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짜장면인데 딱 먹으려고 하는데 아빠가 엎어버렸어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근데 옆에 있던 하빈이를 봤어요. 하빈이도 똑같이 이틀 굶었어요. 짜장면 한 그릇 먹으려고. 아빠가 일어서는 순간 하빈이의 짜장면은 온전했을까요? 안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한 테이블인데 왜 안 넘어졌어요? 근데 하빈이 얼굴을 딱 보는데요. 이러고 있어요. 나는 막 속상한데 하빈이는 막 이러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하빈이에게 엄마가 이렇게 말했어요. 하빈아, 엄마가 다시 시켜줄게. 걱정하지 마. 더 맛있는 거 시켜줄게. 그러면 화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왜 화 안 나죠? 다시 나올 거잖아요. 조금만 기다리면. 기다리는 동안 군만두도 서비스로 나오고. 그렇죠? 괜찮아요. 다시 주니까. 다시 주면 화 안 내도 돼요. 다시 나오면 기다릴 수 있어요.
우리가 왜 그렇게 화가 나고, 왜 그렇게 아프고, 왜 그렇게 자존심이 상하고, 왜 그렇게 못 견딜 만큼 힘들고 그럴까요? 다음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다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다시 회복시키시다고 말하는데, 왜 우리는 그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생각하고, 왜 그렇게 슬퍼하고, 왜 그렇게 분노하고, 왜 그렇게 누군가를 저주하고 원망하고 그러냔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십니다. 여러분, 어렵지만 우리 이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십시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렇게 좋아했던 일이 내 앞에서 사라져버리고, 나를 그렇게 좋아했던 사람들이 나 앞에서 등을 돌리고, 내가 힘써서 세워냈던 내 인생의 모든 수고와 노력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현장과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잖아요, 우리에게. 안 오면 좋겠지. 그러나 오더라도 기억하십시오. 짜장면 한 그릇 더 있다. 네, 짜장면 한 그릇 더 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것으로 준비하고 계심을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주 안에만 있으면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도 없지만 영원한 불행도 없습니다. 떨어지십시오. 다시 일어설 겁니다. 상처가 생겨도 다시 싸매주실 것이라고요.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8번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사십시다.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고 우리 얘기하고, 아플 때 아프다고 얘기하고, 속상할 때 속상하다고 말씀드리고, 우리의 한계와 무능력이 내 앞에 보일 때 하나님 저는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솔직하게 고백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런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부활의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넉넉하게 감당해내는 우리 자랑스러운 한미 장로교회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